십일월 이십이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느헤미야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샘 문은 미스바 구역의 책임자이며 골호세의 아들인 살룬이 보수하였다. 문틀을 얹고 지붕을 덮은 다음에 문짝을 달고 빗장과 빗장둔테를 만들어 달았다. 그가 왕의 동산 옆 셀라 연못 가의 성벽을 다윗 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보수하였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부분 곧 다윗의 묘지 맞은쪽에서부터 인공 연못과 용사의 집까지는 벳술 반쪽 구역의 책임자이며 아스북의 아들인 느헤미야가 보수하였다. 아멘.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처음 역사를 접하는 관점은 입체적이라기보다는 비교적 단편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위인전을 생각해보면 어린 시절에 접하는 대부분의 위인전기의 구조는 주로 한 인물의 성장 과정과 노력 그리고 성과에 집중하여 기록하는 방식이죠. 그러다 보면 역사의 굵직한 사건을 바라봄에 있어서 오로지 영웅적인 개인만의 업적으로 분절된 역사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커다란 전환을 가져온 굵직한 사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입체적으로 접근하여 공부하다 보면 보다 통합적인 부분들을 인지하게 되죠. 역사 속에서 위대한 한 페이지를 넘긴 위대한 사건들은 모두 어느 한 사람만의 고유한 성과물이지 않으며 나아가서는 한 세대만의 업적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표면 위로 드러나는 의미 있는 전환이 있기까지 특정 개인만이 아닌 무수한 보통 사람들의 성실한 노력이 누적됐었고 그런 성실함과 동역의 씨앗이 가장 적기에 대표적이고 상징적인 소수의 인물에 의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요. 성경의 역사를 읽어나갈 때도 이런 관점은 중요합니다. 성경의 중요한 역사적 사건을 보아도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상징적인 인물들이 있습니다. 출애굽이라는 거대한 사건에는 모세, 왕정시대의 찬란함이라고 하면 다윗, 또 포로귀환 이후에 성전 재건에는 스룹바벨과 예수아, 성벽 재건하면 느헤미야가 떠오르죠. 물론 각 사건들이 완성되어 가는 데 있어서 이런 상징적인 인물들의 영향력은 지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역사적 과업을 완성하는 동력이 오로지 영웅적인 개인의 능력치였는가 하고 질문한다면 대답은 분명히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성벽 재건이라는 거대한 사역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 상반절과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샘 문은 미스바 구역의 책임자이며 골호세의 아들인 살룬이 보수하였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부분, 곧 다윗의 묘지 맞은 쪽에서부터 인공연못과 용사의 집까지는 벳술 반쪽 구역의 책임자이며 아스북의 아들인 느헤미야가 보수하였다.
삼 장 전체를 읽어보면 어느 가문의 어떤 사람이 어느 지역을 보수하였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어주는 반복되는 문장은 십육 절의 첫 시작인 문장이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부분은. 각 사람에게 저마다 맡겨진 영역들이 있었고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부분은 또다시 다음 사람이 맡아서 자그마한 여백도 없이 성벽 전체를 쌓아 올려갔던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을 상상하게 합니다. 성벽 재건이라는 거대한 과업은 소수의 영웅적인 인물만의 업적이 아니라 온 공동체와 온 세대가 함께 쌓아올린 공동체적 사역의 열매였다는 것을 삼 장은 아주 명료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은 두 가지 방향의 통찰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려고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마음이 무너지고 낙심될 때가 있죠. 눈앞의 문제는 너무 거대해 보이고 그에 비해 나의 오늘은 너무 초라하고 보잘것없이 보여서 절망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생깁니다. 그럴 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 혼자 이뤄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요. 네가 손닿을 수 없는 그 다음 부분을 이어받아서 함께 기초를 쌓아 올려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고. 그러니 낙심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나 자신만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의식 과잉에 빠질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과 판단이 너무나 옳고 그에 반하는 다른 사람들이나 나의 열정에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정죄하며 방향성을 잃어버리려고 할 때가 찾아올 수 있죠. 그럴 때 동시에 오늘의 말씀은 말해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 혼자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다. 너는 이 거대한 나라의 밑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아주 작은 점 하나를 찍는 사람에 불과하니 겸손하라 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안에서 부흥의 물결, 새로운 변화의 파도가 일어나길 소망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변화의 파도는 단일체가 아닌 무수한 물방울들의 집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한 명은 어느 누구도 단독으로 파도를 일으킬 수 없는 작은 존재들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신뢰함 안에서 내가 쌓아나가는 성실한 노력과 사랑이 없이는 어떤 파도도 일어날 수 없다는 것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작음을 알고 또 우리의 소중함을 알아갈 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자 하는 우리의 여정이 방향을 잃지 않고 정도를 걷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한 걸음을 계속해서 걸어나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여전히 높은 길로 가고 싶다는 어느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이 그렇게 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변화의 파도를 일으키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또한 그 파도에 겸손하게 참여하는 물방울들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의 말씀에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내게 맡겨진 하나님 나라의 기초를 성실하게 또 겸손하게 쌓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옵소서. 두 번째로 내일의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네, 높은 뜻 광성교회 울타리 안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통해 무너졌던 마음들이 다시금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으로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